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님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요괴워치 6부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네, 제가 지난번에 조금 있어갖고 한번 그랬는데 오늘은 실수 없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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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보겠습니다. 점프맵 하지. 아니, 주인님, 막강한 요괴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번에야말로 랜덤 매칭을 사용해봅시다. XXXXXX 랜덤 매칭. 들어보냥. 위스퍼, 여긴 어디야? 저도 잘 모르겠어요. 배고프다냥. 여긴 어디야? 오라, 미로다. 안 기모티. 그러니까 냐냐. 쇼핑센터가 요괴워치를 기능으로 올리는 일이 남았구만. 왜 끝. 다음 버전도 기대해주세요. 네, 그러면은요. 이동해 볼까요? 없으면 끝내고요. 히히. 한번 가볼까요? 한번 볼까요? 7부가 있는지 볼까요? 말고요. 7부가 있는지 볼까요? 알겠습니다. 7부가 있는지 볼까요? 7부, 7부, 7부. 요괴워치를 찾으러. 솔직히 말해서 요괴워치 7은 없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요, 뭐하지?
요괴워치 스토리, 여기 있네요. 근데 별이 두 개. 요괴워치 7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과연 될지 모르겠지만 해봅시다. 야, 야. 역시 없었어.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럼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요. 건강하게 안녕히 지내세요. 바이바이 둥바야, 바이바이 둥바야, 바이바이 둥바이, 바이바이야 둥바, 바이바이 둥바야.